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이수페타시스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저를 모르신다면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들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최근에 이제 저는 반도체를 강력하게 사월이 되기 전에 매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고, 특히 이제 어, 특히 아이티, 반도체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 관심을 깊이 가지셔야 됩니다. 지금 정말 실적이 전혀 흔, 크게 흔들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 반토막 이상 난 주식이 많기 때문에, 절반 이상 떨어진 주식이 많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는 역대급 저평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수페타시스도 제가 아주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이수페타시스 분명히 제이오 인수 철회 철회로 어, 리스크가 없어졌습니다. 제이오 인수 철회, 제이오 인수로 인해서 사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어, 절반은 뚝 떨어졌고, 사실상 육만 원이던 주식이 이만 원까지, 그러니까 삼분의 일까지 떨어졌던 주식이 지금 이제 사만 원으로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어, 이게 사실 여기서 지금 이 상황에서 관점으로 봤으면 여기를 이제 신고가를 간다는 얘기가 계속 어, 다 돌고 있었습니다. 그 기반에는 결국 실적이 우량해질 가능성이 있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새로운 리포트 자료도 이제 오늘 갖고 나왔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 최근에 이제 멤버십 주가가 바닥이라고 생각했는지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코스닥 칠백은 사, 어, 아마 여러분들 코스닥 칠백 이하로 떨어질, 일부 떨어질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오늘 역사적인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저점이 칠백이십일, 칠백육이고 오늘 저점이 칠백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칠백을 강하게 지지하려는 흐름이 세고, 어, 지금 정치 리스크 때문에 시장이 흔들렸습니다. 단기로. 그리고 지난 십이월에도 흔들렸는데, 지난 십이월, 일월 이때 십일월에 제가 조선주 그리고 로봇 이런 걸 매수하라고 해가지고 상당히 큰 수익이 났는데, 지금 반도체 아마 어, 사시는 분들은 어, 사월, 오월, 유월 넘어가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날 거고, 어, 그리고 좀 기대를 더 넣으면은 삼법개정까지 분위기가 바뀌면은 아마 코스닥 구백, 코스피 이천구백 뭐 이런 분위기가 올 연말과 내년 초까지는 분위기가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아주 장기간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기 시, 돌파하려는 힘이 힘, 좀 힘들 뿐이지, 돌파를 시작한다면, 그 돌파를 시작하려면 결국 외국인 매수가 들어와야 되고 환율이 안정돼야 되고 정치 그 그에 앞서 정치가 어 좀 안정돼야 되는데, 어 그런 흐름이 결국에 유지가 된다면은 분위기는 굉장히 급속도로 바뀔 것이고, 분위기가 급속도로 바뀐다면은 이수페타시스 같은 주식은 보세요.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수페타시스 오늘 새로운 또 리포트 자료가 나와서 멤버십에서 빠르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는 십 퍼센트나 올랐네요. 그러니까 어, 선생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지금 기존에 엘에스일렉트릭과 이수페타시스의 공통점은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에이아이 하드웨어 관련주로 올랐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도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딥시크 쇼크로 인해서 하락했다가 다시 이렇게 급등으로 바뀌었는데, 이수페타시스는 여기서 이렇게 하락했다가 여기서 급등으로 못 바뀌고 한 템포 늦어집니다. 이건 뭘까요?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그냥 시장은 어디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어디로 매도세가 들어, 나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좀 디테일하게 따져보면 엘에스일렉트릭이 올라갈 때는 외국인 기관들이 많이 삽니다. 그쵸? 이수페타시스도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삽니까 안 삽니까? 사죠. 사죠. 제가 계속 반도체 사야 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우리 멤버십에서도 지금 SK하이닉스 밀어 올릴 겁니다. 삼성전자 오만 육천육백 원, 오만 오천 원 매수하십시오. 삼월 달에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삼성전자 이미 수익이 나고 있고 SK하이닉스 어 사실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지금 어 제가 멤버십에 가입하는 분들 어 솔직히 어 지금 꽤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할 거다. 어 이제 연말 연초 되면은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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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볼 때 내년, 내년 연초, 올해 연말 되면은 한국 주식 뭐 사야 돼? 서점가에 가면 한국 주식 뭘 사, 뭐 사면 좋을까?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마치 지금 비트코인이나 미국 주식처럼. 미국 주식 물린 사람들 대다수는 미국 주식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미국, 미국 주식을 보고 있는 건데, 저평가 구간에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베타값이 큰 한국 주식을 지금 주목하셔야 됩니다. 사월 달은 당장 미국 주식이 잠깐 좋을 수도 있지만 오월, 유월을 넘어가면은 한국 주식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퀀트를 분석하고 여러 가지, 저는 이제 증권사 리포트를 하루에 삼십 개 이상을 보고 그 중에서 알짜만 멤버십에 또 공유를 해드리는데, 예상대로 호실적이 이어갈 거다. 일 분기 실적이 이수페타시스 매출액이 이천사백오십오억, 영업이익은 삼백구십칠억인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은 이십삼 퍼센트 늘어나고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칠십이 퍼센트나 늘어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수페타시스가 이렇게까지 실적이 성장하는 가운데 지금 자세히 보세요. 이 컨센서스 자체가 이백칠십팔억 잡아놨는데 여기서 삼백, 삼백오십오억 잡아놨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라고 합니까? 삼백구십칠억까지 늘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 대비해서 조금 안 좋았는데 조금 안 좋았는데 지금 뭐예요? 뭐예요?
엄청 좋아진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가 왜 좋아지냐? 고다층 엠엘비를 생산하는 페타시스의 본사와 중다층 엠엘비를 생산하는 중국 법인의 매출은 각각 천구백육십일억, 사백사십이억으로 지난 추정치와 유사할 것이다. 사 분기 받아둔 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도체 반도체 소부장 쪽은 미, 어, 트럼프 관세 영향. 그러니까 트럼프 관세도 오늘 관세 같은 경우도 오늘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은 이게 오래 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트럼프 관세 정책이 지속할 수 없는 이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복음주의, 그러니까 이제 기독교 정신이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이제 기독교란 무엇이냐? 기독교는 공동체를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자, 우리가 선생님들 자세히 보세요. 제가 이제 자세히는 모르지만 기독교, 불교, 우리가 이제 기독교, 불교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불교는 뭐냐? 해탈. 그쵸? 해탈. 그리고 어, 무욕. 그죠? 무, 무욕을 없애야 된다. 우리가 욕심을 없애야 된다. 뭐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산에 들어가서 혼자 살아야 된다. 그죠? 뭐 이런 거죠. 이런 게 불교예요. 근데 기독교와 불교의 어, 가장 큰 차이점은, 그러니까 기독교는 분쟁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공동체를 이뤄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 사람, 사람이 실수하는 거지, 우리가 어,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이제 가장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오해가 뭐냐면은, 미국의 기독교 정신은 생각도 못하면서 한국의 기독교 정신에 대해서 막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그거는 이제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나쁜 짓을 많이 한 번씩 하기 때문이에요. 많이 한다는 표현보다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불교도 하겠지만 이게 이제 뭐 드러나지 않는다. 그렇죠? 이게 사람이 누구나 누구나 나쁜 행동을 하죠. 그죠? 근데 드러나지 않을 뿐이죠. 많이 드러나는 거고 뭐 그럴 뿐이에요. 어쨌든 공동체 정신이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자국 우선주의를 얘기하면서도 실제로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제가 이건 하나 확실히 얘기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혼자 나 잘 사는데 얘기하시는 분들은 죄송한데요, 평생 그렇게 혼자 살아갈 수는 없어. 그리고 결국에는 뭐 부모님이 계시든 뭐 가족이 계시든 이, 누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가, 살아가는 존재 이유가 있는 거지, 혼자 살아가야, 혼자서 살아갈 수 있는 건 없어. 근데 이제 불교는 뭐예요? 불교는 어, 산에 들어가서 어, 속세와의 연을 다 끊고 혼자 살아야겠다. 이제 제가 불교를 욕하는 게 아니고 실제 정신 자체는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독교 정신이 있기 때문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겁을 주는 거지. 이게 협상 전략으로 겁을 주는 거지, 미국만 잘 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중국이 무섭기 때문에 미국 그 트럼프가 자꾸 중국이 이제 어 양자 컴퓨터도 투자액이 세 배, 세 배, 세 배입니다. 미국의 세 배예요. 미국의 세 배. 그러니까 지금 비와이디의 성장 속도와 테슬라의 성장 속도를 봤을 때 비와이디가 조금 더 수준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무서운, 무서, 무서운 속도로 중국이 그거 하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겁을 주는 거지, 관세 정책이 이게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현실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결국에는 트럼프 고율 관세를 통한 미국 내 투자 확대와 제조업 부흥을 희망한다. 다만 미국의 지디피 내, 지디피 내 제조업 비중은 지속 하락해 이제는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조금 왔다 갔다 박스권을 만들거나 뭐 버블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럴, 그럴 가능성이 있고, 어, 계속 우리 증시는 미국 대비해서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디커플링 되면서. 그러면서 이수페타시스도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 라인이 계속 지지되면서 여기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려는 힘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을 돌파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새로운 그림이 만들어집니다. 그 새로운 그림이 뭐냐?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그림인 거죠. 그러니까 주성 엔지니어링이 과거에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월 십구일 날 굉장히 좋은 그림을 만들었죠. 이 커다란 박스권, 이 커다란 박스권이라는 거는 지난 보시면은 주성 엔지니어링 기준으로 보면은 이게 주성 엔지니어링 왜 얘기하냐? 이수페, 이수페타시스 내가 주가 분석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반도체 소부장은 어느 정도 그, 그 비슷한 이제 흐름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백사십 일 거래를 뚫고 세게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보면은 백 거래일상의 박스권을 돌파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아주 유의미하게 올라간 겁니다. 아주 유의미하게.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휴스틸 같은 경우도, 자, 여기서 보시면 휴스틸 같은 경우도, 자, 이게 몇 거래일이에요? 휴스틸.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휴스틸도 우리 멤버십에서 교육시켜드린 게 삼월 사일 오전 장전이었고, 그러다 보니 장전에 어, 교육시켜드렸는데 바로 급등했습니다. 이것도 백사십팔 일이에요. 그쵸? 근데 이렇게 돌파했다가 눌림목이 생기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당연히 어떤 라인에서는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 다른 라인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선생님들이 지금 이제 예를 들어 저는 정치 테마주 매수 권하지 않습니다. 절대. 근데 우리가 자세히 보시면은 거의 모든 주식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닌데 거의 모든 주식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예를 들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도 어, 다르파라는 미국 고등연구기관에서 어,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 전에 뭐라고 했냐? 뭐라고 했냐? 우주항공 예산을 증가시켜, 증, 증액시켰습니다. 그러면서 한화시스템이 신고가를 갑니다. 십일월 십사일에. 그리고 십일월 십사일에 신고가 가고 눌림목이 생기는 게 십이월 초 그때 탄핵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한화시스템 주식을 만약에 좀 잘못 사가지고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물렸어요. 그러면 아휴, 나 틀렸나 보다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분할 매수하는 사람들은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나 물리고 말겠죠? 그쵸? 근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굉장히 커, 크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삼천만 원 넣었는데 마이너스 삼백 뜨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몇 달을 기다려서 어떻게 됩니까? 이건 이제 정확히 다 못 맞춰요. 예를 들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 보시면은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까지 내려옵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볼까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과거의 실적이 여기서 보시면은 조, 실적이 좋아지고 커다란 박스권을 돌파한 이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엄청난 박, 엄청난 박스권을, 커다란 박스권을 돌파해요. 백, 백 거래일 이상. 그리고 나서 여기서 고점에서 마이너스 어디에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이차전지에 대한 내러티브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그대로 쭉 두 달에 걸쳐서 석 달에 걸쳐서 밀어올리죠. 한화 시스템도 한두 달 만에 오른 게 아니고 여기서 보시면은 쭉, 그쵸? 여기서 이제 이 관점에서 보시면은, 그쵸? 육십오 거래일, 육십 거래일이면은 이십 거래일 기준으로 석 달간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석 달 후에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석 달 후에 이수페타시스 주가, 주가의 흐름은 어떻게 될까요? 최근에 이제 제이오 인수 관련해서 상당히 안 좋았고, 만약에, 만약에 지금 아주 커다란, 그러니까 팔월 일일, 팔월 일일부터 해서 지금 여기, 여기까지, 이 그림까지 해서 백육십 거래일 정도의 큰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 큰 그림을 일단 한번 돌파해요. 그 다음에 육만 원. 그러니까 이, 이 시나리오를 차트 상황으로 말씀드렸는데, 이수페타시스를 왜 지금 제가 말씀드리냐? 일단 첫 번째, 증감률, 이피에스 증감률이 이십, 각각 이천이십오 년에 이십오 퍼센트 노멀하게 증가하고 이십육 년이 되면 더 크게 증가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쇼티지입니다. 우리가 이제 쇼티지에 대해서 분명히 공급 부족에 대해서 우리가 서울 아파트 왜 오른다? 서울 아파트 이제 더 지어지기 힘들기 때문에 그걸 이천이십육 년에 어, 이, 그럴 것이라는 얘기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아파트 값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유튜브에서 유튜버들이 잔뜩 할 때 어떤 이제 김경민의, 어, 하버드, 하버드 나온 김경민의 그, 어, 부동산 트렌드라는 책에는 이천이십육 년에 되면은 어, 부-, 어, 서울 아파트는 쇼티지가 발생한다. 한 줄로 딱 나와요. 한 줄로 나옵니다. 예, 어, 예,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그러니까 현재 설비로는 최대 육백오십억까지 대응 가능하고, 올해 이수페타시스의 수요 대응을 위해 천오백억 원의 설비 투자를 진행할 계획이고, 올해 십일월부터 이 매출이 증가하는데, 그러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은 생각해 보세요. 주가는 육 개월 선반영됩니다. 그러면 십일월부터 반영이 되고, 예를 들어 십이월 기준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보수적으로. 그러면 유월부터는 굉장히 세게 달릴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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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세게 달린다는 개념이 뭐냐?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해야 되는데, 이 거래대금이라는 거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오천억대 거래대금이 터지면은 항상 좋은 그림이 만들어졌어요. 자, 첫 번째, 여기서 보시면 이때가 오천억 터졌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생기고 크게 오릅니다. 이때도 오천억 터졌습니다. 눌림목 생기고 크게 오릅니다. 자, 그죠? 벌써 두 개 찍어드렸어요, 제가. 그죠? 그리고 오천억 터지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사만 오천 원에서 오천억 터지고 또 눌림목 생기고 올라가죠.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그죠? 여기서 구천억까지 나오고 이렇게 쭉 올리다가 제이오 인수에 대한 리스크가 생기면서 이렇게 쭉 떨어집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세 관련해서 리스크가 생기면서 쭉 떨어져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다 따져보면은 여기서 이제 어떤 이제 사실 알만한 사람들 다 알았겠죠. 이미 오천억이 나오면서 또 여기서 한번 상승이 나오고 눌림목 생기고 쭉 밀어 올립니다. 자, 오천억 생기고 쭉 그 눌림목이라는 건 뭐 누구나 편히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아마 여러분들 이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을 거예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 눌림목이 생긴다라는 얘기를. 그죠? 이거는 제가 빅데이터로 어 제가 만 개 이상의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 어, 아마 멤버십에 오시면은 좀 쉽게 더 어, 돈을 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서 거래대금 오천억, 오천억 이렇게 터지면서 올라가죠. 그러면 여기서 거래대금 오천억 이렇게 터지는 종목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어, 찾아보세요. 있긴 있는데 엄청 많지 않아요. 그건 뭐냐면은 이게 주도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이 종목이 얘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수페타시스가 실적이 없는 회사고 적자가 계속 나오고 앞으로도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없어. 그러면 증권사 리포트도 안 나올 것이고 에이치엘비 마냥 리포트 전혀 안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순수하게 자꾸 그 대표이사가 나와서 뭐 얘기하고 이런 거를 믿으면 절대 안 돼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리포트조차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컨센서스 뭐 상향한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 상향하는 건지 아니면 뭐 모종의 거래가 있었는지 그거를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에이아이란 무엇이냐? 에이아이를 여러분 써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에이아이는 어마어마하게 사람에게 편리를 제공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얼마 전에 제가 빕스를 갔었는데 로봇이 만들어줍니다. 로봇이 로봇이 만들어줘요. 로봇이 그 우리 쌀국수 만들어줍니다. 쌀국수 사람이 만드는 걸 로봇이 만드는데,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음식점에 로봇이 있고 그 서빙용 로봇도 그 더 이제 다양해지고 많아지고, 그러면 로봇, 자율주행, 그리고 유에이엠까지 어, 그런 산업들의 공통점은 결국엔 에이아이의 효율이 올라가야 하는데, 에이아이 효율이 올라가려면 기존에 이제 보시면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어, 고퀄리티 에이치비엠이 필요하고 고퀄리티 에이아이 칩이 필요했기 때문에 여태까지 엔비디아 천하의 세상이 있었는데 그, 그걸 깬 게 뭐예요? 그걸 깬 게 뭐예요? 딥시크. 그래서 딥시크 쇼크가 있, 있으면서 더 이상은 에이치비엠이 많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했지만 제본스의 역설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천팔백구십 년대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 제본스의 역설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석탄의 효율을 올리면 석탄이 덜 필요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석탄이, 어, 석탄이 덜 필요한 게 아니고 석탄의 효율이 올라가면 석탄의 수요가 올라가면서 석탄이 더 많이 들어가서 더 많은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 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에이아이의 여기 딥시크 쇼크로 떨어졌다가 그대로 밀어 올렸는데 그대로 밀어 올린 이 순간이 몇 퍼센트 올라갑니까? 그래서 삼십일 퍼센트나 올라갑니다. 하, 보름 만에. 그리고 저는 단언하건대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 뭐 어떤 커다란 그림이 그려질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이수페타시스의 지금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의 어, 연도별 제품 믹스와 영업이익률 비교, 네트워크 스위치 비중 증가로 올해 수익성 개선 예상, 예상된다. 그쵸? 영업이익률이 급증하기 시작하겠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단기적으로는 현대차가 미국에 진출한 게 상당히 큰 이슈거리고 이거에 대한 내러티브가 생기기 때문에 현대공업 같은 경우 미국 공장 본격 가동, 고객사 다변화로 인해서 관세 장벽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십 년 업력의 자동차 내장 부품 전문, 이 내장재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공업을 주목해야 되는데 미국발 글로벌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면 업종 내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어, 현대공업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이 미국 공장에서 이십오 년에 약 이백억에서 이십육 년에 오백억, 그리고 이십칠 년이 되면 칠백억까지도 매출이 급증한다. 그러니까 이십오 년에 시작해서 이거의 세 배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십, 이십오 년, 이십칠 년에 매출 급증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년도 대비해서 칠십오 퍼센트나 늘어나고, 그리고 이제 피이알이 싸기 때문에 현대공업 같은 경우를 한번 이제 단기로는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는데, 디테일하게 따져보면 거래대금이 천억 터졌고, 거래대금이 천억 나오는 종목은 일부 조금 페이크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 어, 생각하시면은 한번, 어, 나쁘지 않은 서-, 어, 성과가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단기로 대응하시면 좋겠고, 장기적으로 수익이 크게 나오고 싶다면은 결국에는 멤버십에서 함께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이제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는 거의 모든 종목을 제가 분석해 보면은, 어, 소부장도 그렇고 반도체 전체적으로 다 따져보면은 상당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 그리고, 어, 반도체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주식들이 지금 삼법 개정안까지, 어, 그런 가정을 한다면은 코스피 이천구백은 제가 보수적으로 얘기한 거고, 실제로는 뭐 오천 간다는 얘기까지도 지금 나오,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기회가 역사적으로 진짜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지 않나. 왜냐면 삼법 개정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선 테마주를 만들면서 지주사 관련주들이 상당히 크게 오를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어, 어, 이 코미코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코세라믹스가 어, 글로벌 어, 그 성장이 도, 도드라지거든요. 그럼 미코세라믹스가 지금 이게 매출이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기 때문에 비중이, 그리고 영업이익이 향후에 이천억 나온다는 가정하에서 어, 지금 시, 어, 시가총액이 사실 육천억 분이 안 됩니다, 이 회사가. 그러니까 어, 이게 뭐 분할 상장을 한다고 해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잃을 게 없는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장이 안 좋아도 자꾸 위로만 올라가려는 힘이 굉장히 센 겁니다. 이런 거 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늦게 알기 때문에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영상 통해서만 공부하시는 것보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단기로 또 세게 올라갈 종목, 그리고 이제 모아가서 세게 올라갈 종목, 제가 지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도 씨브이씨 캐피탈 관련해서 아, 이 유상증자가 들어왔고, 여기서 삼십, 이십, 이십육만 원, 삼십만 원 라인은 그냥 갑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삼십사만 원까지 올라갔었죠. 그리고 당시에 파마리서치와 휴젤에 대해서 주목을 하는데 휴젤은 지금 사십만 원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이런 거 참고하셔서 우리 멤버십에서 함께, 어, 지금 수익을 잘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이 기회에 놓치지 마시기 바래요.